우리는 오픈 월드에서 직접적인 포켓몬의 모습을 보고 그 포켓몬과 접촉을 통해 배틀한 후 포켓몬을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옛날엔 풀숲에 돌아다니면서 랜덤한 포켓몬이 출현했었는데 이러한 방식은 풀숲을 돌아다닐 때마다 포켓몬들과 강제적으로 조우하게 되기 때문에 스프레이를 통해 풀숲 포켓몬들을 만나지 않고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8세대가 오면서 퇴색되기 시작했는데 그 이유는 이제 포켓몬이 풀숲뿐만 아니라 그냥 플레이어의 눈에 보이게 되면서 스프레이를 쓴 상태로 포켓몬과 부딪혀도 배틀에 돌입하게 되다 보니 스프레이는 8세대부터 빛을 잃어가기 시작했고 9세대에 마침내 삭제되고 말았습니다. 이 점에 대해 아쉬워하는 유저들이 많은 게 포켓몬들을 일일이 피해 다니는 것도 꽤 귀찮은 부분이고 포켓몬을 피해 다녀도 코라이돈, 미라이돈을 가속한 상태로 이동하면 포켓몬의 렌더링이 늦어져서 갑자기 포켓몬이 보이는 현상 때문에 강제적인 조우가 생각보다 잦은 편입니다. 그리고 플라베베 같은 작은 포켓몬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스프레이가 생각보다 자주 그리워지죠. 레전드 아르세우스에선 이런 불편한 점을 완화시키기 위해 포켓몬에게 몬스터볼을 던지지 않으면 배틀에 돌입하지 않게 했는데 9세대 포켓몬들은 뭔 트레이너랑 부딪히는 순간 화내면서 싸움을 거니 레전드 아르세우스 포켓몬들이 온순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10세대부터 시스템이 레전드 아르세우스와 비슷해진다면 스프레이는 당연히 필요 없겠지만 지금 같은 시스템이 계속된다면 스프레이를 통해 포켓몬과의 배틀을 최소화시킬 수 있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중날기나 파도타기 등 비전 머신을 없애고 편의성을 늘리는 건 정말 좋았는데 이런 부분은 다소 아쉬운 감이 있네요. 생각해보면 옛날에 공중날기 배우는 포켓몬이랑 파도타기 배우는 포켓몬을 항상 데리고 다닌 게 엊그제 같은데 그게 없어진 건 아쉽지는 않고 너무 좋기는 합니다. 파도타기는 그나마 좋지만 비전 머신 대부분은 스토리에서도 쓰기 애매한 기술들이라서 없어진 건 정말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7세대부터 포켓 라이드를 통해 대체됐고 8세대에선 공중날기 택시, 로토무 자전거로 대체됐으며 마지막으로 9세대에선 공중날기 택시는 그대로지만 코라이돈, 미라이돈이 파도타기와 각종 라이드 기술을 통해 오픈 월드 모험을 더 재밌게 합니다. 10세대에서도 공중날기 택시는 그대로고 파도타기는 아마 자전거나 포켓 라이드를 통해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여러모로 편의성을 추구하고 있으니 포켓몬과의 조우에서도 스프레이를 통해 편의성을 증진시켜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스프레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